자, 밤입니다. 아이폰 십삼 리뷰 중에서 밤에 카메라 테스트하는 리뷰가 있긴 한데요. 못 봤습니다, 저는 아직. 어, 지금 광각 카메라를 들고, 광각 카메라? 광각 모드죠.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프로 텐을 샀다 그러면은 지금 고프로 텐을 파시고 아이폰으로 넘어오는 게 좋을 거예요. <laughs> 아, 불이 들어왔구나. 불 꺼야지. 자, 다시 보는데, 어, 보통 고프로 텐을 써도 낮에는 깡패인데 밤에는 그게 깡패가 아니에요. 이 저조도 스마트폰의 고질적인 문제가 밤에 노이즈가 자글자글 하는 건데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노이즈고 나발이고 안 보이죠? 불빛 몇 개만 빼고는 안 보이는데, 지금 요게 최대 광각 모드로 지금 촬영을 할 때입니다. 자, 카메라 표준으로 한번 바꿔볼까요? 나름대로 그나마 지금 조금 빛이 들어오죠. 이 정도면은 뭐 밤에 쓰기에는 나쁘지 않다. 뭐 괜찮다. 내 눈으로 볼 때 일단 괜찮습니다. 그렇다면 망원을 한번 들고 걸어볼까요? 음, 망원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. 보면은 눈에는 노이즈가 보이는 것 같긴 한데, 이 앞에 반딧불 같이 또 이렇게 반사되는 게 있죠. 빛 반사. 역시 광각에는 또 이렇게 들어가네요. 음, 밤에 액션캠보다는 확실히 스마트폰이 더 쓸만한 것 같은데, 디지털 줌을 더 넣어버리면은, 예. 자, 지금 디지털 줌을 넣었거든요. 와, 자글자글하다. 이거를 이제 넓혀볼게요. 자, 넓혀보면은 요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가지고 어두워졌죠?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상태가, 자, 봤을 때 이게 표준 렌즈고, 요게 망원 렌즈, 그리고 요거는 광각 렌즈. 아무튼 밤엔 이렇게 나온다. 사진도 인물 모드가 이제 지원되거든요. 사진을 좀 찍어봐야겠는데요. 자, 심야 사진을 한번 찍어볼 텐데 지금 빛이 없거든요. 근데 또 이거 보면 또 있어요. 자, 사진 한번 찍어봅시다. 어두운 데서. 오, 나름 괜찮은데요? 자, 못 찍는 사진이지만 한번 찍어보죠. 나이트 모드가 켜져 있는데, 음, 이렇게 나오는데, 오, 잘 나온다. 아, 이거 뭐 고프로한테 미안한 얘기인데 고프로 이거 안 되겠다, 야. 어? 아이폰 십삼 프로가 이게 카메라가 확실히 커져서 좋아진 부분이 진짜 느껴져요. 이게 시네마틱 부분도 그런데 일단 사진, 사진을 아무것도 못 찍는 저도 이렇게 찍는데, 자, 찍어봅시다. 오, 과연? 오, 뭐 흔들렸다. <laughs> 한 번 더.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그리드로 격자를 해야 돼요. 격자를 해야지 없는 실력도 이렇게 있어 보이거든요. 어디 봅시다. 자, 아, 저 주황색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. 자, 주황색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요거를 해갖고 하나, 둘, 셋. 음, 뭐 나쁘지 않다가 아니라 좋네요. 사진을 못 찍는 저로서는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데, 이제 시네마틱을 한번 또 볼까요? 자, 시네마틱 비디오인데, 시네마틱 비디오도 밤에 봤을 때는 이렇게 나와요. 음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두운데도 상당히 잘 나오는데, 손에 지문이 묻었는지 저기 프로미스트 효과가 들어간 느낌이죠. 삼 단지 저기 글씨를 보면 약간 빛이 퍼지는 걸 볼 수가 있고, 저것도 빛이 퍼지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. 짠! 장풍. 예. 네. 시네마틱 비디오는 아직까지 그 좀 깨지는 게 있습니다. 주변부가 좀 깨끗하게 따지지 않아서 뭐 안 좋다게 할, 안 좋다, 뭐 안 좋다라고 솔직히 얘기를 해야죠. 안 좋아요. 그게 감흥이 좀 없긴 한데 뭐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 않겠습니까? 네. 음, 야. 근데 밤에도 되게 잘 나오네요. 조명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죠. 자, 망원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망원 모드인데, 어이구, 지금 보면은 노이즈가 좀 있긴 하죠. 근데 이런 건 약간 좀 이제 뭐 레트로한 필터 같은 거 넣으면은 좀 느낌이 달라 보일 거예요. 음, 이 정도면 뭐 좋은 거지. 너무 춥네요. 날씨가 얼어 죽을 것 같네. 에휴.
겨울이 왔겠죠? 으, 추워라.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데, 음, 밤에 표준 모드로 했을 때는 이렇게 찍힌다. 어, 추워. 이 추운데 이게 뭔 짓이야 이게. 자, 액션캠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 요거 보세요. 자, 만약에 고프로다 그러면은 액정이 작아서 밤에 이렇게 찍잖아요. 그 노이즈가 자글거릴 거예요. 분명히 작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우와 성능 좋다 좋아졌다 라고 하는데 컴퓨터 딱 보잖아요. 크게 보면은 아이씨 이거 <laughs> 괜히 샀나? 그러다가 또 낮에 써. 그러면 또 날씨가 좋아서 야 고프로 화질 좋다 또 그렇게 생각을 하죠. 에이 추워. 자, 지금 걷고 있는데 시네마틱이 손떨방이 이게 또 기가 막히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바꿔서. 자, 시네마틱으로 지금 찍고 있는데 여기 액정을 보고 딱 보면은 진짜 많이 흔들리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아이고, 어이, 잘 나온다. <laughs> 이게 진짜 어 추워. 지금 부들부들 떨면서 손으로 이렇게 찍고 있는데, 으아! 자, 찍고 있는데 보기에는 손 떨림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러고 걷고 있어요. 이러고. 어휴, 추워. 아, 빛도 이 정도면 잘 들어오는 것 같고, 어휴, 못해먹겠다 이제. 아무튼 밤에 아이폰으로 찍으면 이런 게 좋다. 이 정도 나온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어, 핸드폰으로 편집해서 올려야지.